워싱턴 지역 여선교회 연합회는 지금으로부터 이십팔 년 전에 어, 저희가 선교를 하고 또한 이 지역의 모든 어, 크리스찬, 그러니까 기독교 여성들이 모여서 이 지역 사회와 또 선교를 위하여 어, 헌신하기 위하여 모여.
우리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 제가 한번 봉독하겠습니다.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. 구원의 문이 완전히 닫힌 마지막 종말의 disaster가 온다는 사실을 또한 믿으시고 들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natural disaster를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음성, 그 다음에 더 큰 심판이 오고 더 큰 환란이 온다는 분명한 두 번째 음성을 듣고, 그 다음에 이 환란을 또 더 큰 저지먼트, 더 큰 하나님의 보낼 crisis를 이제 우리가 맞이하기 위해서 교회들이 무엇을 해야 될까? 세 번째 음성을 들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.
아버지 하나님, 구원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백성들을 받아주시옵소서. 저희 기도를 받아주시옵소서. 저희들이
이사회 모임을 하나님 아버지 시작은 미약하나 나중에 창대케 되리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역사하실 것을 믿습니다.